뉴욕이랑
놀자!
오늘은 맥포머스 매직월드로 뭘 만들지?
짜잔! 여기 모델북을 보면 다양한 조형물을 만들 수 있어요.
오, 만들어볼까?
네! 뉴파 레벨 1부터 만들어봐요.
그래.
뉴파 잠수함 만들어보고 싶어요.
오, 만들어보자. 와우.
완성!
이야.
우와, 물고기 많다. 레벨 2에서는 뭐 만들지? 뉴파 헬기복 만들어보고 싶어요.
오, 멋있겠다. 완성!
한번 움직여 볼게요.
아, 오, 멋진데?
우와, 움직인다. 우와! 아, 한 번 더. 우와, 와, 와, 신난다.
레벨 3에서 뭘 만들까?
와, 경찰차다. 뉴파, 이거 만들어요.
오, 멋있겠다. 짜잔!
완전 멋져요.
삐리삐리, 여긴 어디냐?
오늘은 경찰서 견학으로 왔어.
오, 재밌겠다. 몽몽.
얘들아, 따라와.
알았어. 오, 경찰차인가 봐.
우와, 멋지다.
꼬마 친구들 반가워요.
이번에는 2층에 가봐야지.
또 뭐가 있을까? 저 불빛은 뭐야?
빨간불이 들어오면 긴급 출동을 해야 된대.
우와!
우와, 여기 멋진 장비들도 있어. 빨간불이 들어왔어.
어머, 무슨 일이 생겼나 봐.
긴급 상황 발생. 전대원은 긴급 출동하라.
긴급 출동!
우와, 멋지다.
경찰 아저씨 조심하세요.
뉴욕아, 재밌었어?
네, 근데 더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퍼즐북으로 더 만들어 볼까?
네! 제일 신상이다. 이거 만들어봐요.
오, 멋있겠다. 만들어보자. 오, 잘 만들었다.
오빠, 중국 상하이 짐바도 만들어보고 싶어요.
오, 이것도 만들어보자.
네!
완성!
다음에 중국도 가보고 싶어요.
그래. 다음에 가보자. 그리고 또 뭐 만들지?
이거 만들고 싶어요.
배는 뭐가 필요하지?
It's the first for us as well.
완성!
이번엔 동물이네.
짜잔! 이번에는 우리 퍼즐 시트를 가지고 만들어 볼까요?
네! 우와.
뉴파가 모양을 찾아줄 테니까 뉴욕이가 만들어봐.
네!
우와, 멋진 공룡이 됐네. 또 뭐 만들어 볼까?
자동차 만들고 싶어요.
뭐가 필요하지? 바퀴는 이걸로 하면 되겠다. 완성! 뉴욕아, 이번에는 이걸로 한번 공 만들어 보자.
네.
자, 이제 들어볼까? 오, 오, 잘하는데? 완성! 이야, 멋있다.
짜잔!
유파, 이게 뭐예요?
우리 뉴욕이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으라고 회전목마 만들었지.
우와, 신난다.
한번 보여줄게.
우와, 얼른 타보고 싶어요.
뉴욕아 안녕?
맥스 안녕, 오랜만이야.
오늘 회전목마 재밌게 타자.
그래, 재밌게 타자. 우와, 우와, 우와. 오, 신난다. 우와, 우와, 우와.
뉴욕아, 오늘 재밌었어.
나도 재밌었어.
다음에 또 재밌게 놀자.
그래. 재밌게 놀자. 안녕.